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저는 사진 작업과 영상 작업을 할 때, 특히 이런 유튜브 촬영을 할 때 없어서는 안 될 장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필드 모니터하고요. 또 이런 필드 모니터와 카메라를 무선으로 연결을 해줄 이런 무선 영상 송수신기입니다. 특히 이 무선 영상 송수신기는 카메라에 있는 영상과 사진을 필드 모니터에 전송을 해줘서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장비가 되었는데요. 이 무선 영상 송수신기가 좀 쓸만한 제품들은 가격대가 굉장히 비쌉니다. 한 5, 60만 원에서 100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반 분들도 접근하기 쉽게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죠. 심볼에서 TP 미니라고 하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 출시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무선 영상 송수신기에 중요하지 않은 기능들과 이런 LCD 패널 같은 것들을 제외시키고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출시를 했는데, 불과 US 89달러 정도로 우리나라 금액으로 환산을 해도 10만원대 초반에 부담없는 금액으로 출시가 되었죠. 이 무선 영상 송수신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송수신 거리입니다. 안정적인 송수신 거리가 중요한데요. 보통 우리들이 쓰는 전문가급 무선 영상 송수신기는 보통 1000피트 이상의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00피트라고 하면은 300m 정도 되는 거리인데요. 아마 전파 방해가 없고 장애물이 없는 곳에서 300m 이상 송수신이 가능하다는 거겠죠. 하지만 이번 심볼의 TP 미니는 그의 절반에 해당하는 500피트의 송수신 길이로 성능이 좀 줄었습니다. 결국은 150m 정도의 송수신인데, 근데 사실은 이런 전파 방해가 많은 도심이나 아니면 이런 장애물이 많은 실내에서는 그 절반도 성능을 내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쉬웠고요. 또 하나는 이것도 굉장히 큰 단점 중에 하나인데요. 디자인입니다. 빨간색의 용무늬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디자인이 부담스러워서 이 제품을 선택하지 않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피드백이 되었는지 이번에 이 모든 단점을 보완을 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바로 이 심볼의 TP 미니의 업그레이드 제품, 심볼의 TP 맥스입니다.
Shimbol의 TP Max 과연 어떻게 달라졌는지 개봉을 해보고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는 기존 제품과 똑같은 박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달라진 것이라고는 여기에 TP Max라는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 뿐이겠죠. 자, 박스를 개봉을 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카드가 하나 들어있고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설명서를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면요, 무게가 약간 무거워졌고요, 전기를 약간 더 먹는 것 같습니다. 아마 성능이 좋아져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delay도 80ms에서 70ms로 조금 빨라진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는데 기존에 용에서 팬도로 스티커가 바뀐 것 같은데요. 다행스럽게도 이번에는 제품에 붙어 있지 않고 따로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안을 열어보시면은 드디어 제품이 보이는데요. 자, 이게 RX 수신기고요. 자, TX 송신기입니다. 그리고 USB-C 포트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 제품과 똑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옆에를 보시면은 자, 전원 버튼과 송수신 상태와 배터리 표시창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HDMI 포트가 두 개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게 USB C 타입 5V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4분의 1인치 나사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는 소니의 NPF 계열 배터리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ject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배터리를 부착을 하시고요. 자, 전원 버튼을 켜시면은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이 아래 네모난 버튼은 페어링 버튼인데요. 자동으로 페어링 되기 때문에 사용하실 일은 없고, 이 위에 버튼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손댈 게 하나도 없이 전원 버튼만 연결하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송신기를 카메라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핫슈에 부착을 해 주시고요. HDMI 포트를 연결을 해 줍니다. 자, 디자인도 깔끔하고 카메라하고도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필드 모니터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되고요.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자, 전원이 연결이 됐고요. 자, 카메라도 전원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 복잡한 기능들을 제외를 하고 이렇게 심플하게 무선 영상 송수신만 할 수 있는 심볼의 TP Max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전작인 이 심볼의 TP 미니도 괜찮은 제품이었지만 이 제품의 부족한 점, 단점들을 완벽하게 보완을 해서 나온 제품이라 더욱 마음에 들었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